누나.
나와버리네 이거.
안녕하세요, 자기.
누나.
네, 자기.
누나 보고 싶었어요.
저도 보고 싶었어요, 자기.
중간으로.
누나.
아, 네. 자기.
누나.
나비씨, 나비씨.
어.
여기 혹시 그러면 원하시는 다른 서비스 그런 거 있으실까요?
끝날 것 같은.
혹시 포뇨 노래 아는가?
포뇨요?
응?
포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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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그럼 자리 옮겨드릴까요, 자기?
맞아요.
그거 맞.
동생, 아니 여기서 돈 벌까 아니면 농장 가서 돈 벌까 고민하고 있었어요.
농장 빡세요.
재밌던데?
그래요? 그럼 농장 한번 가보실래요? 체험 한번?
아, 그러면 갑시다. 저 이거 거의 끝났거든요.
가서 야옹야옹 해봅시다, 고양이들.
야옹.
일단 갈까요?
좋아요.
오케이, go go!
냥냥냥냥냥냥냥.
와라와라 와라와.
야.
길었다 이거.
야옹. 야옹.
아, 보스 괜찮습니다.
야옹.
천천히 와요.
예.
와.
와.
다 같이 하면 더 재밌을 거다옹. 전에 혼자 해서 재미없었다옹.
와우.
와.
반장님 이분이시거든요. 저는 오토바이만 좀 대고 올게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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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거는 또 오랜만에 보는
아, 저 도망간다 안 했잖아요.
저희 주말 농사 체험하러 왔어요.
아니, 농사 체험하러 오셨구나. 일로 오시오, 일로 오시오.
네.
근데 잠깐만 하고 사라지는 건 아니겠지?
A few moments later.
형님은 지금 마시멜로 쓰겠죠?
야옹.
뭐하고 있나 보고 하라 오바. 먼저 쌍남자부터.
밭 가는 중입니다, 형님.
이, 동야.
저는 지금 막 끝내고 잠시 쉬고 내려왔습니다, 형님.
쉴 시간이 있나?
막내 많이 쉬네.
형님, 밭이 지금 다 갈렸지 말입니다, 형님.
그럼 다른 일 해야지.
바로 뛰겠습니다, 형님.
이, 그거 고양이.
야옹.
이, 고양이도 잘하고 있구만.
야옹. 근데 뭐야, 주인님이 다 같이 일하는 분위기로 농사 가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았는데 <laughs> 쓸쓸해졌어. 주인님 슬퍼하고 계신 거 아니야? <laughs> 그냥 춘식이 같겠네.
다들 돈 받았나? 이거.
아, 받았습니다.
돈 들어왔어요.
냐오.
이제 다 반납하고 우리 다 인센티브 받았으니까 놀러 가야지.
확인했습니다, 형님.
한탕하러 갈까?
아, 좋습니다. 가시죠.
한탕하러 가자. 차고로 모여, 아그들아.
가자.
뭔 소리지?
불났어. 사람이!
부를게요.
사람이.
만땅. 오! 와, 맞다. 엔진 안 껐네? 반장님. 아니, 제가 모르고 오토바이 엔진 안 꺼. 반장님 불 타고 있어요, 지금.
아, 나 뜨거워라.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거 시동 안 끄고 주유했네.
여기 일하는 데거든요.
아그야.
전재산 바쳐서 나를, 아, 내 오토바이.
아니, 시동을 끄고 주유해야지.
아니, 이게
시동 안 끄고 그랬나 봐.
아,
시동을 아, 감사합니다.
불러놨습니다. 빨리 오실 거예요. 네네네. 정비도 부를까요?
아그는 뒤에 타야겠네.
이여사님, <laughs> 일어나지 말아주세요. 너무 무서워요.
살려주세요.
정비 부를까요?
네, 불러주세요.
네.
아, 큰형님 면목이 없습니다.
아, 정말로.
이 제가 조직 활동이 처음이다 보니까 너무 흥분했나 봅니다.
농사 사는
돈 들어왔으니까 놀러 가는 거죠, 한탕하러?
한탕하러 가야지. 아이고! 양형님 괜찮습니까? 큰일 났다. 저희 큰형님 지금 양홍 형님 다치셨지 말입니다.
뭐요, 다쳤어요?
가다가 자빠졌지 말입니다. 아이고, 잠깐만.
데려갈게, 고양이.
잠깐, 양형님 잠깐 제가 EMS 불러드릴게요.
고양이.
잠깐만 기다리시지.
괜찮아요? 근데 고양이 어떡해요?
양홍 형님 쓰러지셨는데 얼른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그 문신가게 쪽인데 베스푸치 거리거든요. 아, 잠깐만요. 아, 영상통화 여기 있습니다, 지금.
다음에 이거 빨리 좋은 거를 줘야지 안 되겠어. 너무 느려서 자빠지는 거야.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네. 양형님 조금만 참으시지. 지금 오고 계신답니다. 양형님 그냥 제 뒤에 타시지. 아니, 제가 갈 곳이 없었는데 형님들 만나서 다행이네요.
냐오.
내 스쿠터랑 똑같다.
아유, 아닙니다. 큰 형님 기다려 보십시오. 제가 이게 오토바이 타다가 또 적응이 안 돼가지고 이게 제로백이 느리지 가속이 붙으면 엄청나거든요.
야.
오케이 오케이.
한탕하러 가자.
한탕하러 가자.
술도 비싸.
맞아요, 맞아요. 해드립니다.
중앙에 앉아, 중앙에.
알겠습니다. 그냥
안녕하세요, 자기.
아 이거 아 침이 자꾸 나와버리네 이거.
누나.
안녕하세요, 자기.
누나.
네, 자기.
누나 보고 싶었어요.
저도 보고 싶었어요, 자기.
아가들아.
누나.
아, 네.
자기.
누나.
나비씨, 나비씨.
어.
저요? 5살?
감사합니다, 자기.
<laughs>
와,
좆된 거 같은데?
아, 그럼 누나분으로.
되나요?
정확히 알지도
아그들아 안거라.
기다려주세요.
더러우신 거 아닙니까?
아유,
토민 씨.
아, 안녕하세요.
일행분이랑 같이 오셨나요?
맞아요. 저희 연합분들이랑 왔어요.
그러면 인원분들 다 모이면 저 불러주세요.
저도 보고 싶었어요, 자기.
아그들아.
누나.
형님들 오셔야죠.
누나.
이 누나.
야옹이 형님, 지금 큰 형님이 부르시는데 얼른 가시지.
어머, 자기 일어나요, 자기.
갑시다, 갑시다.
그만 올게 자기야.
저희 챙겨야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희 길고양이 모임입니다.
아, 길고양이 모임이시구나.
예, 제가 모시고 있는 형님들이십니다.
오, 대박.
길고양이 연합이에요.
응, 형님이야.
우와, 대박. 지금 인원 다 모이신 건가요?
예.
맞아요. 이거 Alt 눌러서 앉아요.
네, Alt 누르고 앉으실 수 있는데.
아,
우리 막내 좀 못 알아.
바닥이 찹찹해서 한번 누워봤어요.
바닥도 괜찮아요.
네네네.
네네네.
물이랑 하나씩.
아, 막내야. 예의를 차려야지.
아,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실례를 범했습니다.
그러면 밥이랑 물 있는데 두 개 세트로 해가지고 150에 모시고 있거든요.
아, 저렴한데?
오,
온 김에 저희 크게 한탕 하시죠, 큰형님.
음식이랑
그치?
5인분 네네네.
5인분 부탁드리고요. 이 5인분은 형님이 쏠게.
와,
알았지?
역시, 역시.
아, 참네. 가서라, 아가들아.
뽀뽀.
아, 부끄럽게 참네.
와, 역시 멋지십니다.
앉아.
음식을 위해서 희생하시다니.
쿠트맨.
쿠트맨.
쿠트맨. 아, 그러면 그렇게 주시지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아그들은 이런 레스토랑에서 앉아서 처음 먹어보지?
아, 큰형님 덕분에.
완전 처음이죠, 이거.
맨날 패스트푸드랑 아이스크림만 먹다가
제가 먼저 그러면 맛있어지는 주문 걸어드리고 그러면 오므라이스부터 맛있어지는 주문 걸어드리겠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다들 세노 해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세노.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모에 모에 큐.
와! 어떻게 맛있어지셨습니까?
너무 맛있네요.
우마 우마 우마.
냠냠냠냠냠. 존나 맛있네. 냠냠냠.
혹시 그러면 원하시는 다른 서비스 그런 거 있으실까요?
끝날 것 같은.
아, 뭐 큰형님이 원하시는 거 말씀하시지.
그래요.
아, 큰형님은 혹시 포뇨 노래 아는가?
포뇨요?
응?
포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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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그럼 자리 옮겨드릴까요?
맞아요.
어, 그거 맞는 거 같은데.
가겠습니다.
어고.
나이스.
얼마나 벌어와야 너를 가질 수 있을까?
세노.
언제나 주인님 거죠.
포뇨 포뇨 아기 물고기 푸른 바다에서
고기.
아니요, 저 진짜인 게 그 제가 조금
아이스.
포뇨 포뇨 포뇨
네. 이명이 잘 안 돼가지고
네.
볼록한 배에 예쁜 물고기.
네. 이게 조금 모자란
아, 맞습니까 이거?
아, 좋습니다.
좋아요.
진짜 좋아 이거. 흥이 안 멈추나 이거.
아, 감사해요.
춤이 안 멈춘다, 야. 아유.
야.
네, 왜 남자 메이드 필요하신가요?
야.
아, 저희는 배도 찾고
아,
이만 가볼게요. 망했네.
근데
이제 또 바깥바람 마시러 가자.
성이 다른가?
오빠 한 번만 해주세요.
청구 청구.
야옹 형님, 갑시다.
청구 한 번만.
계산할게요.
네.
나한테 주세요.
네네네.
얼마인가요?
혹시 다 돌아보셨으면 배웅해 드릴게요.
아, 배웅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아, 네.
오랍쇼?
가자.
냥냥 냥냥냥 냥냥냥 냥냥냥
우리 아그들이랑 같이 날이 밝을 때까지 놀았어.
근데 지금이 조금 많은 거고 보통은 한두
냐옹냐옹.
잘한 거요?
명씩 이렇게 오시더라고요.
냐옹냐옹.
아, 덕분에 잘 놀았습니다, 형님.
냐옹냐옹. 냐옹.
형님 최고! 형님은 이제 내일 새벽 일 가야 돼서 형님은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려고.
네.
마우.
아, 고생하셨습니다, 큰형님.
마우. 고생했다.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차도 엄청 좋으신데?
신입들이랑 재밌게 놀고.
네, 들어가십시오, 형님.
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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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
저 야옹이 형님들 어디 가십니까?
갔다 온다.
전 돈 좀 벌으려고 가려고 하는데 뭐 나중에 다시 조우해볼까요?
마우. 마우 마우 번호 달라오.
알겠습니다. 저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못 전하겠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마우.
수고하십시오.
마우. 고양이. 차렷.
큰형님들 번호 교환 좀 하시지.
마우 마우.
제가 걸겠습니다.
마우.
아, 그럼 전 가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마우. 돈 많이 벌라오.
예, 형님들.
마우.
오늘도 고생 많으시고요.
내려보라오. 꼈다오. 내려. 3 2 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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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 마우.
No, no.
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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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명명명.
택시 보내냐오.
해타 어디 가는 거야?
택배 다녀.
택배?
냐.
타.
택시 불렀더냐.
응. 택시 타.
택시 불렀더냐.
응.
어떠냐.
맞네 이거.
택시입니다.
마우.
예.
마우.
양이 어디 가?
택배 회사 가는.
광산 간다.
응.
네.
마우.
또 봐, 또 봐. 나 간다.
마우. 마우.
응.
마우. 감사합니다. 여기 소스요..